더 크게 키움! 한 번 더 키움! 다시 한 번! 자, 우리 또 발빠른 선두 타자가 출루를 했습니다. 자, 우리 일 회 발빠른 주자 김혜성 선수 믿고 타석에 이정후 선수 믿고 김혜성 하면 김혜성 뛰어! 이정후 날려버려! 다 같이 김혜성! 뛰어 뛰어 뛰어! 김혜성! 김혜성! 이정후 날려버려! 이정후! 날려버려! 김혜성! 앞으로 던져 누구시죠? <laughs> 네, 자, 우리 다시 한번 김혜성 뛰어 이정후 날려버려! 김혜성! 뛰어! 자, 우리 이번엔 여성분들 김혜성 하면 뛰어 같이 해주세요. 여성분, 네, 남성분들 이정후 날려버려. 자, 우리 여성분들부터 갑니다. 김혜성! 여성분들 지금 예쁜 척 할 때가 아닙니다. 우리 점수 내야죠. 자, 김혜성 뛰어. 여성분들 다시 한번 김혜성! 뛴다, 뛴다, 뛴다. 김혜성! 여성분들의 목소리로, 아, 우리 또 보류 성공. 자, 좋습니다. 자, 우리 이번에 이제 이정후가 선수만 믿고 갑니다. 다 같이 안타 안타 날려버려라 키움히어로 이정후.
자, 괜찮습니다. 우리 이정후 선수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정후 화이팅! 서석의 김하성 선수입니다. 박수!
날려라 날려버려 날려버려 히어로즈 김하성. 날려라 날려버려 날려버려 히어로즈 김하성.
홈런!
홈런!
한 번 더!
홈런!
더 크게!
홈런!
또
김하성!
짝짝짝짝짝!
김하성 홈런! 김하성 홈런! 김하성 홈런! 김하성 홈런!
짝짝짝짝짝! 김하성!
홈런! 김하성! 홈런! 김하성! 홈런! 김하성! 홈런! 김하성!
함성! 박수! 박수! 김하성!